예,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터닝메카드 리메이크 버전 느낌으로 나온 터닝메카드 시리즈죠. 터닝메카드 갓입니다. <clears throat> 이 터닝메카드 갓 같은 경우가 이제 약간 기존의 터닝메카드 시리즈 있죠. 터닝메카드, 터닝메카드 더블, 터닝메카드 반다인의 비밀이었나? 그거하고 공룡 메카드, 요괴 메카드, 요괴 메카드 왕마, 터닝메카드 얼, 그 다음에 뭐 터닝메카드 똑같은 그냥 리마스터즈, 빠샤 메카드, 그 다음에 뭐 있더라? 잠만요. 설명을 해드려야 돼가지고. 이렇게 끝이 아닌가? 혹시 모르니까 이게 한 번만 좀 찾아보겠습니다. 정확하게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태까지 얼에 있는 에반 빼고 제가 모든 에반이 있었는데, 지금은 이게 요즘 인기가 좋다고 해서, 요즘 그냥 인기가 있다고 해서 리뷰하려고 그냥 사온 거여서 잘 모르겠거든요. 하도 안 봐가지고 터닝메카드는 어릴 때 이후로. 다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본 게 초등학교 때 같은데. 이런 게 있었어? 지식인을 찾고 있는데 뭐 이것저것 많네요.
시계 한번 봐야겠다. 터닝 메카드, 터닝 메카드, 공룡 메카드, 메카, 맞다, 메카드 볼 있었다. 터닝 메카드, 공룡 메카드, 요괴 메카드, 빠샤 메카드, 메카드볼, 메카님, 터닝 메카드, 리마스터. 중간에 메카드볼 전에 그 빠샤 다음에 바이트 초이카로 이제 약간 다른 그게 나온 적이 있긴 한데, 그거를 제외하면은 메카드볼 다음으로 나온 시리즈네요. 메카드볼도 한 3개인가 있었지. 메카드볼 때 에반 포함해서. 하여튼 그런 이제 제품이고요. 뭐 리뷰를 하게 된 이유는 다시 말하지만 추억, 터닝메카드란 이름의 추억과 아마 이거 올라온 주가, 이거 올라온 일이 아마 화요일 거거든요. 화요일 그 주가 아니라 토요일. 그러니까 며칠이냐? 대략 24일? 대략 24일에 아마 알키온하고 티톤이 이 가 시리즈 나온다는데, 솔직히 저는 이 에반하고 알키온, 티톤 이렇게 세 대만 구매하고 또 메카니움 시리즈는 마음에 드는 나올 때까지 안 살 것 같긴 한데, 조회수가 좋거나 아니면 뭐 좋아요가 좋거나 뭐 사람들 댓글에서 뭐 한두 개만 더 해주세요 하고 뭐 나오면은 더 하겠죠, 아마도. 자, 일단은 박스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이런 식으로 터닝메카드 갓하고 이제 링메카니멀로 진한 에반과 나찬이 있죠. 옷이 디자인이 은근히 많이 바뀌었습니다. 뭐 6세 이상 TV 광고 상품, 대한민국 특허, 국제 특허 등록, 뭐 랜덤 링이 들어있다. 메카드 3장, 그다음에 여기 기본 링 2개 들어있고, 여기 에반에 보여져 있습니다. 요거 오랜만에 보죠. 이 속성 랜덤 이렇게 발사하고 있는 제품 모습과 에반 이랑 적혀있고, 영시로 표시였나 이게? 아닌데? 영시로 아닌데 이거 뭔 회사였지? 하여튼 있습니다. 회사를 딱히 반다이모라고 영시로밖에 몰라가지고 <laughs> 솔직히. 여기 이렇게 에반을 탁 가지는 모습이 그려져 있고 속성이 이런 식으로 그려져 있습니다. 터닝메카드 갓.
오랜만에 보죠, 이런 로고. 제 세대 아이들은 다 알 거예요. 터닝메카드, 또봇, 이제 헬로카봇 3대장. 근데 저는 그중에 헬로카봇 빼고 다 봤거든요. 터닝메카드하고 또봇 재밌게 봤죠. 뭐 이렇게 나찬하고 나용찬이란다. 나찬하고 에반 이렇게 있고 설명서 대충 있습니다. 굳이 안 볼 거니까 다 대충 배웠거든요. 리뷰하려고 아는 사람한테, 아는 사람이 좋아해가지고 대충 배웠습니다. 뜯어보겠습니다. 이거를 위로 뜯는 거라 하더라고요. 아는 사람이 메카니멀 시리즈를 그거 막 주역 메카니멀 막 타나토스, 에반 뭐 그런 주역이나 인기 많은 뭐 가오토스, 그런 가오토스 뭐 그런 인기 있는 것만 모으는 사람이 있어서 이렇게 시크릿 링도 포함되어 있다고 나와 있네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자, 이게 우리 때랑 다르게 포장이 아주 더럽게 잘 돼 있죠. 우리 때는 그냥 대충 그냥 뜯으면 그냥 툭 튀어나올 정도로 대충 돼 있었는데 포장의 느낌이 아주 고급스럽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안쪽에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관통이 돼가지고 나올 수 있게 박스가 구비가 돼 있긴 한데 이 박스는 전시용으로 놔둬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버리진 않을게요. 막 함부로 안 뜯고 설명서를 보긴 해야 되니까. 이거를 <laughs> 이거 디테일이 다 표시가 이런 식으로 돼 있네. 어이가 없다. 이게 관역대라네요. 여기도 뭐 터닝메카드 컷 이런 식으로 써있고 슈팅 연습, 링 보관, 메카니멀 전시대 전시 가능하고 슈팅 연습 가능하고 메카니멀 카드하고 보관해라 하고 기본 링 이런 식으로 들어있네요. 이거 뜯어진다 본데? 이렇게 뜯는 거. 오, 이렇게 뜯는 거구나. 뜯는 모습은 못 봤으니까. 오, 이런 식으로 뜯어지고 이런 식으로 표준이 있습니다. 뜯어놓으면 뭐 편하겠죠. 링 발사할지 안 할지도 모르는데 이거 잊어버리면 끝나니까. 옆쪽도 이런 식으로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쪽은 전시용으로 이런 식으로 거네요. 요즘 또봇이나 뭐 터닝메카드 제품 같은 거 보면 이런 거 참 좋아해요. 전시용 같은 거. 왜 이거냐? 우리 때는 이런 것도 없는데. 이건 아, 요로 연해. 요즘에는 오, 보라 색깔이죠? 이 약간 파란 색깔 계열 느낌이 나서 보라 색깔 링하고, 솔직히 카드가 원래 한 대충 이 정도 했거든요. 그래서 카드가 거의 반 이상 작아진 그런 짜증나는 작아진 것 때문에 솔직히 리마스터도 추억용으로 산 다음에 리뷰하려 했는데 작아졌다는 소식 듣고 안 사고 싶었지만 알키온이랑 에반이 멋지게 다시 리메이크됐다는 소식 때문에, 뭐 알키온 때문이가 좀 더 공룡 메카를 진짜 더럽게 재밌게 봐가지고 너무 심하게 터닝메카드랑 공룡 메카드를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추억 때문에 사기 싫었는데 사버렸네. 그래서 이렇게 카드가 들어있고 설명서 이렇게 있네요. 라떼랑 다른 미스릴 아머. 아, 요즘 옛날 제품 제가 있었거든요. 당근마켓으로 팔아가지고 가면라이더나 뭐 잔뜰링 같은데 뭐 굿즈 사는데 다 써가지고 이제 없네. 토이킹덤이 없나? 아닌데. 놀이 방법 이런 거 있는데 안 볼 것 같으니까 그냥 치워놓을게요. 링 이거 한번 빼보겠습니다. 여기도 이런 식으로 문양이 그려져 있었네요. 됐다. 이건 찢었으니까 이건 그냥 버리도록 하죠. 그 다음에 링을 봅시다. 그냥 쇠예요. 네, 무게가 엄청 가벼운, 그냥 종이 조각보다 그냥 종이 조각에 비쌀 정도로 가벼운 그냥 쇠입니다. 한 30 있어야 지우개 뭐가 될 것 같은, 진짜 가벼운데 부정하기 싫지만 쇠인. 이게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들어보면 쇠 소리가 이게 나거든요. 일단은 쇠기는 합니다. 그 다음에 카드를 살펴볼게요. 카드에서 배트인가 뭔가 그거 더럽게 많이 나온다고, 진짜 그거 너무 많이 나와서 싫다고 하던데 이번에도 나오려나? 난 뭐 알키온이나 에반카드 한 장만 있으면 만족하니까. 옛날에 카드 다 모아가지고 진짜 애들 잘 나가고 다녔는데 내가 있는 메카니멀을 다 모았어가지고 그 카드를, 그것도 한 4장 5장 있었을 텐데. 자, 이렇게 느끼기엔 진짜 더 작아졌네요. 한번 카드를 옛날 사람들은 아마 느낄걸요? 맨 뒤에가 제일 희귀 카드여서 이런 식으로, 맨 뒤에가 시크릿 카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뒤집고 이렇게 열었던 거. 주번째 많이 난다는 카드, 얘 이름 몰라요. 예. 공격력 또 더럽게 높아졌어요. 옛날과 다르게. 공격력 높아져가지고 옛날보다. 다음. 오, 에반.
프리징 빔 주요 카드 에반. 다음 차 블리자드 소드. This is 근본 of the 근본. 듣보잡 듣보잡 근본 근본 카드. 차, 옛날에 파이널 어빌리티, 블리자드 소드, 소닉 대시, 전체를 시켜라, 포스 웨이브 하면서 햇말 시장 다 써가지고 타나토스 데려왔던 거 생각나네요. 이런 식으로 제품이 들어가 있었습니다. 본체 한번 살펴볼게요. 이런 식으로 진짜 꼼꼼하게 포장이 되어 있죠. 뒷모습은 익숙하네. 서있는 느낌도 비슷해. 에반 느낌이야. 약간만 좀 더 날씬해지면. 이런 식으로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넘어져 있네. 세워주고. 사용, 그 변신법은 모르는데 사용법은 그래도 들었거든요, 친구한테. 뭐 아는 사람이죠. 이런 식으로 다른 느낌의 에반의 얼굴입니다. 빠샤메카드 느낌이 나네. 지금은 없지만. 조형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팔은 <laughs> 여기까지 올라오네. 에반 특 뭔가 팔이 헐렁함. 옛날에도 그랬는데 고장낸 에반 표현하고 그걸로. 이걸로 보면은 이게 이런 식으로 잡혀가지고 여기를 누르면 넘어가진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쪽 튀어나와 있는 데 있죠. 여기가 링 발사하는 거래요. 그래서 은색 링을 요 위쪽에다가 요 넘어가는 거죠. 이 바로 위에다가 삽입을 해줍니다. 그러면은 장착이 되는데 얘가 튀어나온대요. 이 상태에서 요걸 누르면 발사가 된다. 되네. 에너지분가 자축나에서 그렇다고 하는데 요걸 이렇게 해서 어린이 손이 너무 크다. 이게 너무 작다 이게. 이렇게 해서 보셨나요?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안 보인다. 잘 안 보이니까 이거를 화면을 낮춰가지고 이렇게 해드리겠습니다. 보셨죠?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네요. 바퀴도 요거 굴러가고 얘도 굴러갑니다. 에반이 좋은 게 이런 식으로 굴러가가지고 은근히 전시할 때 재밌었어요. 요런 링 느낌도 별 들어가 있고요. 제가 리뷰 볼 때 진짜 궁금했던 게 요 뒤에 있는 원하고 요 링하고 크기가 비슷할까? 크기가 같구나. 옛날에 다 이게 자석이었는데 요즘은 자석이 다 전체가 아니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인식 안 되는 거. 여기만 이제 탁 붙는 거. 끝에만. 옛날에 요 세만 던데 여기가 자석으로 돼 있다 하더라고요. 옛날에 전체 자석이었는데 에휴.
라떼는 하여튼 이렇게 에바를 살펴봤는데 한번 변신도 해봐야겠죠. 자동차 모습으로. 그 다음에 속성 볼게요. 변신하는 거를 안 배워가지고 아마 이렇게 에반, 옛날 에반 느낌을 따라자면은 팔을 넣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아, 내가 옛날에 터닝메카드 마스터였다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지 이지 설명서 안 보고 원투 성공했죠? 아주 쉽습니다. 오, 진짜 뭔가 각져진 느낌 말고는 얘 기존 옛날 에반이랑 똑같은 느낌이네요. 각진 느낌이 있어요. 원래 에반이 약간 둥그스런 느낌이잖아요, 여기까지. 근데 이렇게 잡을 수 있도록 뭔가 작아진 그런 느낌이 나는 에반입니다. 알티온도 이렇게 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도 이 V자 마크는 추억이네요. 옛날에 여기가 열렸는데 이런 식으로 다 열리는 느낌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긴 하네요. 아, 손톱 부러져가지고 오늘 좀 이따가 촬영하고 좀 다듬어야겠다. 약간 바퀴 색도 이런 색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열리나? 이거 막아놨구나. 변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우씨, 뭐야. <laughs> 뭐야 이거. 자동 변신? 추첨도 아닌가? 손도 안 대는데 왜 변신하는 거지? 하여튼 한번 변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걸 약간만 열어도 이게 변신이 되는구나. 다리망을 이렇게 식으로 고정을 하고 있는 거여서 요거를 열면 여기 그냥 탁 나오네. 여기다가 조금만 이게 바로 나오는구나. 이 링으로 한번 해볼게요. 요 기본 링으로. 시크릿 링 말고. 해보겠습니다. 메카니멀 고! <laughs> 어이가 없네. 이 나이 먹고 이걸 하고 있는 내가 어이가 없다. 자, 리뷰라고 들어 하긴 하지만 한번 팝업 해봐야겠죠. 추억 팝업. 솔직히 제때 동료 사람들을 오늘 제 친구하고 놀러 가서 이거 샀거든요. 이거 터닝메카 말고 그냥 유희왕하는 친구하고 얘가 이거 관심이 은근히 보이더라고요. 이게 뭐냐, 라떼는 아니랬는데 이러면서. 카드로 팝업 해보겠습니다. 이번에 메카니멀 고!
이따구로 왜 팝업이. 짠. 옛날에 이거 한 30점 됐나? 100점이면 30점이었는데 됐을 텐데. 블리자드 소드. 형태는 똑같다. 들고 있는 느낌은. 배경은 바뀌긴 했는데 약간. 자, 간지나죠? 이런 식으로 디테일도 있고. 요거랑 비교해봐도 비슷해요. 작중이랑 디테일이. 마지막으로 변신한 다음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고로 이게 링을 넣고 있는 채로 변신이 가능한 거 이런 식으로 링이 약간 보입니다. 이 상태로 한번 자동차로 변신해 보겠습니다. 아, 이게 혁신이었지. 뭐. 자동차가 로봇이 자동차? 말을 한다고? 남자들의 로망. 거기에 여자들이 좋아할 만한 약간 그런 이쁘장한 것들도 들어가 있어. 귀여운 거나. 성우들이 진짜 대박이었지. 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성우들이 아직도 이렇게 한다는 게 성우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 성우란 직업은 진짜 대단한 것 같죠. 성우란 직업. 추억 보장으로 이런. 우와, 안돼, 안돼, 와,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니 다시 들어가. 오케이. 니 여기 있고, 요거를 이렇게 세 장을 추억 느낌으로 하고 셋업 메카드 한돌 믿을게 에반 가라 메카니멀 고 이런 느낌 팝업입니다. 가까이서 한번 그래도 보여드려야겠죠? 마지막으로 그 다음에 속성 깔게요. 요 속성을 그 다음에 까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그래도 변신은 되어야 되니까. 우리 때는 카드였는데 요즘은 뭐 에휴, 공룡 메카드랑 뭐 그런 것까지만 해도 그래도 기본 카드였는데 요즘은 말이야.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메카니멀 이런 느낌의 팝업으로 됩니다. 다시 삼각대 차, 차. 아이고, 내 사진이. 이런 식으로 변신이 되네요. 아, 뭐 이거 한번 해보기 할까요? 책상이 좁아가지고 이게 안 될 것 같긴 한데 해보기 할게요.
애당초 안 들어가네. 그냥 틱 맞고 튕겨나간다? 애당초 안 되네요. 전시도 한번 해봅시다. 링 안 넣고. 전시하면은 요런 느낌이 날 것 같네요. 뒷면을 전시하는 건가? 아, 뒷면이구나. 요런 식으로 전시하라네요. 자, 어린 시절 속성이 중요하죠. 속성에 따라 이게 메카니멀들이 가격이 진짜 천지만만이었어요. 그냥 귀한 거면 그냥 속성이 뭐든 간에 귀했는데, 만약에 비싼데 귀한데 속성까지 자충이랑 똑같다? 그럼 진짜 귀했거든요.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루일지 레드일지, 블랙미러인가? 하여튼 걔네일지. 블랙미러가 아닌가요 요즘은? 아, 블랙만 아니면 될 거야. 블랙만 아니면. 블랙만 아니면 에반하고는 블랙이 영분인가? <laughs> 천생연분? 여러분 그거 아세요? 약간 그냥 진짜 MBTI이긴 한데, 제가 에반을 그 얼에 나오는 타이메이커 얼에 나오는 에반 빼고 그 볼 에반, 그 볼 모양 에반하고 슈팅카 에반, 그다음에 그 그냥 에반, 그다음에 그 진화된 W 나온 에반, 뭐 공룡 메카드는 에반이 안 나왔으니까 공룡 메카드 빼고 그냥 에반이라는 이름의 캐릭터를 제가 다 모았거든요. 그 터닝메카드 얼에 나오는 거 빼곤, 그냥 얼 빼곤 제가 모든 에반 다 모았어요. 리마스터 그냥 똑같은 거 빼고. <laughs> 근데 모두가 블랙이었다. 중고로 구매한 거 빼곤 다 블랙이었어요. 제가 산 건 다 블랙이었어요. 중고 빼고. <laughs> 어이가 없네. 저하고 에반 제가 무조건 다 블랙인가 봐요. 아, 그래도 공룡 메카드는 블루였나? 레드였나? 뭐 옐로우였나? 아, 옐로우였던가? 트리케라 옐로우였던가 했으니까 파란 색깔 나오겠지? 하여튼 이런 식으로 에반 리뷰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손변신, 아니 손변신, 변신, 손변신 해보고 링 장착한 다음에 다시 팝업은 안 할 거고 그냥 접고 끝내겠습니다. 자, 추억이죠. 터닝메카드는 그냥 추억 때문에 산 거고, 그냥 그 당시 품절에 중국에 난리 났던 그 당시 에반이 그리워서 구매하게 된 그런 리마스터의 에반이었습니다. 그러면 뭐 어차피 RT1하고 T2는 확정이니까 만약에 알키온 티톤, 알키온하고 알키온 티톤 두 가지 제외하고 뭐 에반처럼 뭐 보고 싶은 갓 시리즈 메카니멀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그냥 아무거나 한 개만 더 해봐라 하는 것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냥 아무거나 하면은 그런 식으로 해주세요. 그러면은 see you.